안녕하세요. 레그넘 투자자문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미국 시장은 연초 이후에 작은 파동을 한 서너 번 겪으면서도 지수 기준으로 S&P 500이나 나스닥을 기준으로 전고점을 잘 유지하면서 그 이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난 2월달 CPI, PPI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가 월별로 다시 상승을 한 이후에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이라든가 이런 등등으로 해서 물가가 다시 굉장히 sticky해지거나 물가가 다시 상승하지 않겠냐 하는 이런 우려 때문에 시장이 조금 불안한 것 같고요. 상승 탄력은 좀 떨어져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연초 1월 2일 날 저희가 Bumpy Rise라는 2024년 연간 전망을 통해서 밝힌 대로 그런 물가 불안이라든가 또 앞으로 있을 어떤 종목의 차별화라든가 실적이 예상 외로 조금 하회한다든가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슈에도 불구하고 작은 파동을 넘어서면서 결국 우상향할 거라는 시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저희가 시간을 마련한 것은 미국 현지 시간으로 3월 10일 오늘 저녁에 CPI가 또 발표가 되죠. 저희는 이번 달과 다음 달 발표되는 CPI, PPI 아울러서 그걸 기초로 한 연준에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PCE 물가지수가 연속 발표될 텐데 이 두 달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이지만 저희가 물가가 그래도 안정 또는 하향 추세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라는 시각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걸 좀 확인을 해야 되는 수치가 이번 달 또는 다음 달 발표되는 CPI, PPI 각종 물가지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그에 대한 조심스럽긴 하지만 전망을 좀 해보고자 해서 시간을 마련했고요. 먼저 오늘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저희가 누차 타 유튜브라든가 자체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가장 중요한 점인 미국의 경기 펀더멘털, 다시 말하면 실물 경기가 굉장히 안정적인 속도 또는 안정적인 강도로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 2021년 11월 15일 날 인프라법이 통과됐고요. 2022년 8월 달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리고 반도체법이 통과된 이후에 사실은 그 세계 주요법이라고 부르는데 주요법이 당초에 예산 수립됐던 규모가 2.7조 달러였다가 2023년 가을까지 관련 부처 또는 민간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쭉 하면서 증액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결국 4.2조 달러까지 증액을 하게 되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주요 3법을 근거로 해서 좌측 그래프에서 보셨던 것처럼 곤색 선 그래프가 미국의 2023년 이후부터 폭증하고 있는 제조업 건설 지출을 보여드리는 것이거든요. 건설 지출이 폭증하고 있다는 얘기는 누차 제가 강조드렸던 대로 소비 하나만 가지고도 전 세계를 쥐락펴락했던 미국의 경제가 제조업을 지금 rebuild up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담으로 말씀드리지만 작년 초반 이후에 미국에서 나오는 각종 보고서라든가 언론의 미국 경제를 얘기하는 헤드라인 제목이 보통 US Manufacturing Renaissance입니다. 미국의 제조업 부흥이다 또는 Rebuild the Economy라고 해서 경제를 다시 재건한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중심으로 집중해야 되는 것은 미국의 제조업이 지금 다시 rebuild up 되고 있고 재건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페이지 우측 하단의 그래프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 미시간호 근처에 예전에 자동차 생산주로 벨트였던 것이 공장이 해외로 나가면서 공동화돼서 그 생산 설비들이 다 녹슬었다 해서 Rust Belt라고 불리웠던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미국 전역에 지금 이 Rust Belt의 몇 배 정도의 규모로 세 가지 벨트가 조성이 되고 있는 것이 반도체 벨트, 전기차 배터리 벨트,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가 벨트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2018년 트럼프 정부 때부터 중국의 제2의 냉전을 선언하고 동시에 reshoring을 시행을 하고 있죠. Reshoring이라고 하는 것은 값싼 생산 비용을 찾아서 해외로 나갔던 공장들을 다시 자국으로 다 불러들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두 가지만 보더라도 미국의 제조업이 얼마나 지금 펀더멘탈하게 아주 기본적인 그 단계에서부터 재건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우리가 꼭 한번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이 재건이 된다는 얘기는 가장 먼저 좋은 효과는 실업률이 굉장히 안정적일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작년부터 3.4%, 3.3% 갔다가 작년 하반기까지 3.7, 3.9, 3.7 갔다가 올 초에 3.9 갔다가 지난달 발표된 거 보면 다시 3.8로 떨어졌습니다. 완전 고용을 한 4% 보거든요. 미국은 지금 완전 고용 수준에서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고, 연거푸 말씀드리지만 reshoring이라든가 이 차트에서 보셨던 미국 전역에 걸쳐서 세 가지 제조업 그 산업 생산 벨트가 조성이 되고 있다는 얘기는 일자리가 더없이 많이 생긴다는 이야기겠죠. 여러분 언론이라든가 신문지상에서 보셨던 대로 미국의 고용 상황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제조업 근간이 다시 재건이 되는 이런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는 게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다음 페이지 보셨던 것처럼 지난주인가요 발표됐었죠. 미국의 그 대표적인 제조업 경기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ISM에서 조사하는 ISM 제조업 PMI 지수와 ISM 서비스 PMI 지표를 보고 계신데, 사실 이 ISM 제조업 PMI 지표라는 것이 근 2년 이상 계속해서 그 수축 국면인 50 이하에 머물러 있다가 지난달에 다시 50 이상으로 쭉 상승을 하면서 이 제조업이 재건된다는 보고서가 이제서야 우리나라에서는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조업이 재건되고 있고 고용시장이 더없이 좋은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실제 민간에서 조사하는 제조업 경기 지표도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연초부터 계속 그럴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지만 실제 ISM PMI 제조업 지수가 확장 국면으로 접어든 걸 보면서 아, 미국은 정말 경기가 세구나. 그래서 결국 이 경기를 반영하는 금융 지표 중에 하나인 주식시장이 우상향하겠구나라는 확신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높은 확률로 저희는 그런 시각을 여전히 견지하고 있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제조업 경기라든가 펀더멘탈 경기가 탄탄하게 되면 당연히 물가 압력은 좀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같은 페이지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에 사실 지난 2년 동안 물가가 견조하게 쭉쭉 내려가거나 우려를 많이 줬던 분야는 제조업 분야가 아니고 서비스 분야였습니다. 우리가 그 서비스 물가라고 하면 머리를 깎으면서 그 서비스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도 서비스 물가고, 병원에 가서 진료받는 것도 서비스 물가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런 물가들이 그동안에 계속 그 물가 하방 경직성을 계속 줬던 것인데, 요번에 발표된 아주 절묘하게 제조업은 개선이 되면서 ISM에서 발표하는 서비스 PMI 지표가 52.5 수준에서 51포인트 수준으로 조금 완화됐다는 얘기는, 이게 아주 절묘하게 정책 효과이든 아니면 어떤 경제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을 했던 그 서비스 물가에는 조금 더 압력이 덜해지겠구나라는 나름의 안도감을 좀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물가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저녁에 이제 CPI가 발표되기 때문에 뭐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틀리고 맞고를 떠나서 실제 발표되는 데이터를 근간으로 해서 그걸 분석해내고 그걸 기본으로 해서 유추를 하는 하우스이기 때문에 담담하게 저희 시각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는 것처럼 지난 2월 달에 전년 동기 대비 물가 추이 또는 month on month, 특히 month on month 월간 물가 상승률이 빨강색 점 동그라미 그려진 것처럼 PPI와 CPI, 생산자 물가지수와 소비자 물가지수가 다시 그 월간으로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물가에 대한 우려 또는 연준의 여러 위원들이 물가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정책금리를 오히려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거다라는 이런 시장에 불을 끄기 위한 이런 그 멘트를 통해서 시장이 조금 더 불안한 상황인 것 같은데, 저희는 여러 물가가 여전히 안정 추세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페이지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Truflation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면요. Truflation은 2022년 초반부터 그 코인베이스의 CTO였던 발라지 스리니바산이라는 분이 가상화폐 쪽에서는 굉장히 뭐 신적인 존재라고 합니다. 그분이 물가 지표가 우리가 보통 보는 CPI나 PPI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는 사실 한 달 전 거를 이연해서 발표하는 것이거든요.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웹 3.0 개발자들한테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실시간 물가 지표를 만들어 봐라라고 해서 그때부터 발표되기 시작한 게 이 Truflation입니다. 간단히 다시 말씀드리면 실시간 daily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요. 수백만 개의 실시간 데이터를 토대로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발표하는 수치라서 비교적 정확도가 꽤 높습니다. 최근에 그 골드만삭스라든가 JP모건이라든가 전 세계를 끌어가는 금융기관들이 물가를 언급하는 보고서에서 이 Truflation을 굉장히 자주 언급할 정도니까요. 그런데 이 Truflation이 지난 월요일 기준으로 4월 8일이죠. 4월 8일 기준으로 지금 현재 연간 CPI 상승률이 1.8%입니다. 그런데 그 가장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 2월부터 떨어졌다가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지난 2월달 발표됐던 CPI, PPI가 상승했던 이거하고 궤를 같이 합니다. 그런데 이 Truflation이 지난 4월 8일 기준으로 1.8%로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이번에 발표될 CPI가 실제 1.8포인트까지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척도라든가 거기에 들어가는 subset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추세적으로는 이 실시간 Truflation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실제 발표될 정부 기관에서 계산을 해서 발표할 CPI도 그 하락 추세에 여전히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좀 더 자세히 보면 사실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가장 큰 하방 경직성을 계속 유지하게끔 기여하는 크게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최근에 유가가 한 85불, 뭐 90불까지 갔다가 어제 좀 빠져서 80, 한 5, 6불 수준까지 떨어졌긴 했지만 연초 대비해서 그한 뭐 15% 정도 상승을 해 있는 상황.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하고 이 페이지에서 보시는 주거비가 주택가격 상승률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산출되는 주거비 쉘터 지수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뭐 owner's equivalent rent라고 해서 뭐 등가 임대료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하여튼 이런 것들 기반으로 한 주거비가 상당히 지금 좀 sticky한 상황이고 앞으로도 좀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그런데 이 그래프 왼쪽에서 보시는 Zillow 지표라는 게 있어요. 빨강색 그래프에서 나타내는 건데요. 민간에서 발표하는 실제 그 주거비를 미리미리 조사해서 발표합니다. 이 Zillow 지표라는 게 보시면 지난 2022년도 3, 4월 1, 4분기, 2, 4분기 즈음 꼭지 딱 찍고 최근에 쑥 떨어져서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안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이 이 초록색하고 노란색이 CPI 내의 주거비 지표들을 나타내는 그래프거든요. 민간에서 발표하는 Zillow 지표가 CPI 내의 주거비 지표를 1년에서 1년 반 정도 선행을 합니다. 시장에서, 미국 시장에서 그렇게 이미 인정을 하고 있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지표의 상관관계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이 CPI 내의 주거비 지표가 최근 2023년 상반기에 꼭지 딱 찍고 서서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올해 한 6월이나 7월 정도 되면 1년에서 1년 반 Zillow 지표가 선행한다고 했으니까 이 추세를 그대로 따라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물가가 여전히 그래도 안정될 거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뭐 첫 번째가 아까 Truflation이었다면 두 번째가 주거비 지표가 민간 선행 지표를 놓고 보더라도 그 하향 추세를 따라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노동시장은 워낙 그 언론에서도 발표가 많이 됐기 때문에 짧게 말씀드리면 다음 페이지에 지난주까지 발표됐던 각종 노동지표를 보시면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라든가 그리고 실업률은 다시 3.8%로 떨어진 거 확인하셨을 테고, 그리고 노동시장 참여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달 62.5에서 62.7, 소폭이긴 하지만 상승을 했거든요. 이 말은 최근에 뭐 미국의 이민자 수, 참고로 작년에 미국의 이민자 수가 430만 명 된다고 그래요. 올해도 한 뭐 350만 명 이상 될 거라는 예측치가 나오긴 하던데 그거야 발표되는 자료를 보고 판단해야 되겠지만 매년 3에서 400만 명 이상의 노동시장에서의 공급이 늘어난다는 얘기니까 이 임금 쪽, 노동시장 쪽에서 물가를 끌어올릴 만한 어떤 압력은 상당히 해소되고 있는 추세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그 이민자 수, 인구 비례에서 미국의 이민자 수 추이는 오른쪽 그래프에서 제가 제시를 해드렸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이민자 수가 430만 명, 460만 명이네요. 2022년도에. 2023년도가 한 350만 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곧 발표될 테니까 한번 보시기로 하고요. 이런 것들만 놓고 보더라도 이 미국의 물가 상황이 그렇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기준으로 미국에서 지금 다음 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등에서 UBS까지 한 10개 정도의 전 세계를 끌어가는 금융기관에서 오늘 발표될 CPI를 예측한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하는 예측치를 상당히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 2023년 10년물 금리를 가장 정확하게 연간 상승폭 또는 그 연말 포인트를 비교적 가장 정확하게 맞춘 세계 하우스 중에 골드만삭스가 있었거든요.
골드만삭스라는 회사가 최근에는 조금 잠잠하긴 한데 그동안에 뭐 IB 쪽이라든가 금융 쪽에 굉장히 구루 같은 회사 아니겠습니까? 정보력이 좀 막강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테이블 보시면 골드만삭스를 위시해서 여러 하우스들이 크게 다르진 않지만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 지표가 월간 기준으로 이전 달은 0.44 상승이었는데 0.44% 상승해서 이번에는 0.29, 0.3% 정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 연간 기준으로 3.4%. 요건 조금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달 연간 기준으로 CPI가 3.2%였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정작 중요한 건 에너지와 푸드 가격을, 음식료 가격을 뺀 core CPI고 여전히 또 core PCE 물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발표되는 건 CPI이기 때문에 일단 각종 하우스들에서 헤드라인 CPI 방금 말씀드렸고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 core CPI죠. 골드만삭스 수치를 기준으로 하면 지난달에는 월간으로 0.36% 상승을 했었는데 이번 달에는 0.27 수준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으로는 지난달에 core CPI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가 3.8%였는데 이번 달에는 3.7%로 조금 완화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만약에 골드만삭스 또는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median forecast라고 해서 이 10개 하우스가 예측한 그 중간값이 헤드라인 CPI 기준으로 월간으로 0.29 상승 예측이고 연간으로 3.4% 상승 예측이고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 core CPI가 월간 기준으로 0.27 상승 예상, 그리고 연간으로 3.7% 상승 예상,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수치가 나온다고 하면 일단은 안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 역시도 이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하지만 이제까지 제가 몇 가지 주요한 것만 언급을 드렸는데 임금시장 쪽이 굉장히 골디락스죠. 그 노동 공급은 늘어나면서 실업률은 떨어지고 그러면서도 임금 상승률은 완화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든가 주거비, 가장 물가의 그 압력을 좀 크게 미쳤던 주거비가 그 선행하는 진로 지표를 봐도 올해 하반기까지 쭉 하락하는 추세가 예상이 되고 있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발표되고 있는 Truflation 지표를 보더라도 지금 최근에 연간으로 1.8% 정도가 CPI가 예상이 되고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 추세를 결국은 따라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연간이나 월간 기준으로 core CPI가 뭐 0.4% 수준이 다시 나온다거나 연간 기준으로 3.8에서 더 높아지는 수치가 나온다거나 하면 Fed의 어떤 긴축 정책이 다시 좀 세지지 않겠나. 최근에 시장에서 오히려 금리를 이제 올릴 수도 있을 거다 이런 목소리가 있는데 그런 목소리 힘을 좀 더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시장은 좀 조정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저희 하우스 다시 강조드리지만 저희는 지금 이 테이블에서 보시는 median forecast 약 10개 정도의 시장을 끌어가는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예측하는 이 평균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식시장, 특히 주식, 채권 여러 자산들을 포함하고 있는 자본시장의 상황이 그렇게 나쁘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전히 저희가 우상향을 계속해서 자본시장이 할 거라고 여전히 확신을 갖고 있는 것은 모두에 말씀드렸던 미국의 소비시장뿐만이 아니라 제조업이 다시 재건되고 있다는 이야기는 이 산업 경제 전반의 파급 효과가 훨씬 큽니다. 소비시장보다. 제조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를테면 우리가 자동차 만드는 완성차 업체만 놓고 보더라도 협력업체가 수만 개, 수천 개가 될 정도로 파급 효과가 크다는 것이죠. 그런 제조업이 지금 재건되고 있다는 것은 미국 경기가 결국은 GDP 성장률로 말씀을 드리죠. 평년 수준의 미국의 1년 실질 GDP 성장률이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1.5% 정도 합니다. 작을 때는 1%에서 1.5% 사이거든요. 그런데 작년 한 해 미국의 1년 GDP 성장률이 2.5%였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가 작년 한 해 2.2% 성장했어요. 신흥국인 대한민국보다 전 세계 1위 경제대국인 미국이 성장률이 더 빠르고 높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다시 심각하게 재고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실물 경기를 반영하는 게 결국은 주식시장이거든요. 제가 여러 유튜브에서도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주식시장을 빗대서 실물 경기를 파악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 펀더멘털, 다시 말하면 실물 경기를 반영하는 여러 수많은 지표 중에 하나일 뿐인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다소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실물 경기가 견조하고 탄탄하다고 하면 결국은 거기에 주식시장, 자본시장은 수렴하게 되더라는 것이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석학들이나 투자 선배 전문가들이 내린 결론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훨씬 논리적으로 맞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점을 꼭 한번 기억을 해보시고 오늘 저녁에 CPI가 어떻게 발표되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하우스의 그 4개 상품, 공격적인 혁신 테마형, 그리고 중위험 중수익인 자산 배분형, 그리고 리츠 포커스한 리츠 상품, 그리고 안정적인 안정형은 뭐 최근 1년 기준으로 혁신 테마형이 한 44% 기록하고 있고, 자산 배분형이 한 10, 20, 한 3% 기록하고 있고, 리츠형이 한 18%, 안정형이 한 11% 정도 기록하고 있으니까 당초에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뭐 공격형 1년에 최소 20% 이상, 중위험 중수익 자산 배분이나 리츠 1년에 한 15% 이상, 안정형 1년에 한 8% 이상 내자고 하는 내부 목표는 충실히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녁에 CPI 한번 보시고 저희가 다음 주나 또 다음번에 기회를 잡아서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